자, 오늘은 우리 라은 누나 계정이고요. 투구 써야 예쁘다고 투구 씌우라는데 투구 안 써도 이뻐. 깜찍해. 역시 비율이 쩔고요. 일단은 누나 계정은 영지가 이쁘니까 영지 계정 딱 들어가지고 와우, 일단은 잔디 다 깔았네요. 역시 잘 사는 집안 딸내미. 뚜루두. 역시 집이 잘 살아. 와, 나도 영지 꾸미고 싶은데 솔직히 이거는 대리 맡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텃밭, 축사에 텃밭 이렇게 만들어놨고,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숙소, 와, 집마다 정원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집마다 정원 돼 있고 조경공방 이렇게 또 돼 있고 벚꽃도 많이 심어놨네. 여기 공원이네. 석상 공원도 만들어놨고. 야, 이런데 시간 투자를 한단 말이야? 마구간. 오. 그리고 여기 이제 공방들, 공장들이네. 공장들이라도 친환경적 공장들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다 공장을 또 만들어놨고요. 자, 무역소, 염색고 탐험의 문. 야, 나 숲으로 나무 우거져 있네. 나무 우거져 있고 탐험의 문, 그지? 이렇게 또 정제소, 토벌, 고대. 오, 이뻐 이뻐. 지휘소 주전 묶어놨고. 아, 영지 진짜 이쁘게 해놨다. 유물 팔만 개. 그리고 오늘은 강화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강화 먼저. 오케이. 다음에요. 와, 근데 진짜 영지 이쁘긴 이쁘다. 어디 가서 하지? 그러면 활력의 석상 옆에서 할까? 힘나라고? 아니야, 집에 가서 해야지. 아, 여기 집이 아니구나. 여기가 집이구나. 중간집. 어, 여기 뭐야? 오, 집 밖에 이거. 야, 여기 뭐야? view 죽이네. 집 밖에 내과도 있네.
핫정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트 정열이가 버프.
가즈아, 라은 누나 파이팅.
가자 가자 가자. 다크니스의 버스커 가탄 팔천 달인데, 그럼요, 본인이 하고 싶은 강의 정답 맞습니다. 자, 정답입니다. 원래 검은 사막은 본인이 하고 싶은 캐릭 하는 것 정답. 자, 복구권은 이만 이천 장. 그리고 원하는 거는 뭐다? 육 강입니다. 뭐 일주일에 하나씩, 한 달에 하나씩 육 강 하신다고 하니까 오늘은 갑옷 갈게요. 투구는 씨부레 신발도 씨부레 두 개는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나마 예, 빨간 코코코코코코 갑옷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트 정열이의 buff up 쓰리, 투, 원 바로 갑니다. 원, 투, 액션 go! 야, <laughs> 버크 버크 버크. 자, 음. 자, 당황하셨죠? 한 번에 떨어져서. 예, 하지만 바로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아하이. 버크 버크 버크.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시작이니까 이제. 어. 자, 마음 편하게 가보자. 음. <laughs> 오십 퍼센트 확률이라는 게 확실히 여실히 드러났네요. 자, 쿨하게 써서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쿨하게 오십 퍼센트로 밀어붙이겠습니다, 그냥. 자, 쿨하게 오십 퍼센트 밀어붙입니다. 야, 개새끼야! <laughs> 아, 왜 이러냐, 이거? 자, 야, 왜 이러죠? 예. 또 관광 우럭다 시작했나요? 관광 우럭다! 자, 갑니다. 소, 소 한 마리 주의소. 설마, 설마, 와터! 가나요! 이것이 바로 뭐다? 까라가라, 까또 핸드. 오늘도 성공! 내가 이겼네? <laughs> 가라가라, 까또 핸드! 오늘도 승리! <laughs> 오늘도 승리다. 아, 까라가라 가또 핸드. 탕탕탕! 탕탕탕! 어, 이렇게 끝나면은 재미가 없죠. 하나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시브락 유튜브 영상을 좀 뽑아야 되는데 너무 갓드엔드다 보니까 맨날 짧아져요. 기분이 참, 아하, 라누아가 백 점으로 막 깔끔하게 이어가야죠.
가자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직 뭐 재료 많이 남았으니까 바로 갈게요. 아, 이렇게 끝나면 또 노재미잖아. 아, 오늘 뭐, 아, 뭐 화장실 한번 더 갔다 와 누나 약간 요실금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해. 없으니까 뜨는 것 같으니까 아, 네 번 정도, 아, 요실금, 요실금, 요실금 갔다 오란 말이야. 스무스하게. 그러면 이제 어? 뜰 수 있잖아. 어, 천천히 갔다 와요. 아, 원래는 한 개 정도 잘 돼, 한 개 정도 되면 잘 되는 거였는데, 야, 엄청 잘 떴네. 이게 하트 정렬이 버프가 아닌가 싶네요. 우리 하트 정렬이 버프, 라누나의 버프, 쓰리, 투. 또 우리 요가는 수빈 요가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또 플라잉 요가 굉장히 또 우리 누님이 어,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시는데 수빈 요가 많이 구독 부탁드리고요. 예, 아, 실제로 지금 하시는 누님이 예, 가면은 굉장히 그 핑크 요가복을 입고 하고 계십니다. 예, 아, 어, 탕! 아! 이 새끼 방탄투구인가? 느낌이 싸하다. 플라잉 하는 거, 플라잉이니까 신발해야 함. 오케이, 그러네. 신발을 해야 되네. 플라잉이니까. 아니지, 그 하늘에 머리 닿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야, 점프를 해야 되니까. 닿을 수 있으니까 점프, 닿을, 점프, 닿을. 슈, 슈즈로 가자. 머스카 너로 정했다. 머스카몬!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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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히사시부리, 히사, 시부리, 히사, 시부리, 히사, 시부리. 하늘 내 편, 하늘은 내 편!
내가 누구야? 확실하게 얘기해. 별거야 아니야? 누구야? 아, 그렇지. 아까랑 똑같은 흐름이네요. 자, 똑같은 흐름이. 자, 일단 또 떨어지겠지 당연히. 왜냐면 똑같은 흐름이니까. 이렇게 해서 복구 한번 실패하고, 그쵸, 실패하고, 여기서 사 강 한번 가는 거 실패하고, 그래 여기서 복구가 될 겁니다. 여기서 복구가 되고 그 다음에 사가 될 겁니다. 아! 조졌다. 여기 삼을 일단 가고, 자, 삼, 오케이, 오케이. 약간 좀 다른, 아, 너무 티났다. 아, 오케이. 우리 펄어비스 귓말이 왔는데 좀 티가 났다. 어, 이러면 이제 사 강 한 번에 또 가고, 야, 개 같은 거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어, 굉장히 편한 상태입니다. 어차피 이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편한 상태인데, 그래도, 예, 뭔가 각을 뽑으려면 굉장히 갓드엔드라든지, 아, 굉장히 뭔가 안 되든지 둘 중에 하나여야 되는데, 요렇게 갔는데 두 개가 돼줘야지 각이 나오지, 지금 요 정도 각이면은 좀 애매해요. 예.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아예 또 두 개가 되든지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음. 아, 관광 우럭다 안 외쳤다고? 좋아. 관광 우럭다! 빠방! 아씨, 안 되잖아. 아씨. 누가 하라고 했어? 이거 안 되는데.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 그 어떻게 되는 거냐면 십 퍼센트 확률이면은 십오 퍼센트를 해주는 거고, 십 퍼센트짜리 쓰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짜리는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짜리는 십일 퍼센트. 만약에 대확률이 오십 퍼센트면 칠십오, 만약에 십 퍼센트면 오십오가 되겠죠. 생각보다 차이가 심합니다. 어, 아주 편하게. 어, 광 떴네? 광광 우럭다. 소 한 마리 몰고 가실게요. 아, 소를 싫어하시네. 힌두교신가? 자, 종교가, 아, 종교를 몰랐네요. 죄송합니다. 자, 힌두교가 돼지야 소야? 굉장히 나 지금 무식했는데 잠깐만요. 쓰리, 투, 원, 고! 슛! 아, 개똥 같나, 씨. 아, 이슬람이 소인가? 이슬람이 소야, 힌두가 소야? 힌두가 소 맞지? 그래, 처음부터 밀고 가자. 소. 소름 끼치는 거 뭐다?
에라이퐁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에라이 퐁퐁퐁 따라라따따따 퐁퐁퐁퐁퐁퐁 에라이 퐁 가자.
가자.
백 점으로 버프. 힌두가 소 맞지? 아, 역시 나는 맞았어. 소가 맞았다리. 광광 우럭퐁. 눈앞이 깜깜한 떴는데 왜? 아, 또 줄까봐 펑펑하나? 설마 또 주나? 소 가 이렇게 쉽습니다. 갓 핸드에게는 너무 very easy 해버리고, 오케이. 이렇게 very easy 해버리고, 설마 저 누나!
그 꿈을 향해서 너의 움츠린 날개를 펼쳐봐.
아! 누나!
높이 날아서 아래 바라볼 땐 태양이 빛나.
<laughs> 갓 핸드!
가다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우, 백점 버프!
아니 미쳤다리.
에라이 퐁님 버프! 란더 버프! 갓 핸드! 갓 핸드. 오케이, let's get it!
늘 같은 자리에 묶여있던 날
갓 핸드 그 자체 그냥 어 태생 자체가 갓 핸드.
수도 없었던 너의 모든 아픔과 슬픔 그 기억 모두 던져버려.
신의 손 이해야 drop the beat. 후! 후후후! 빰빰빰빰!
네 앞에 펼쳐진 꿈들이잖아.
빰빰빰! 빰빰빰! 아, 이거 쉬운 거냐고요? 아니요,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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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다 써서 한 개 가면 잘 간 거였습니다. 아니, 딱 원래 그래요. 예. 오늘 해서 한 개 딱 송 잘 간 거였기 때문에. 근데 지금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이미 개이득이고, 아직 팔십오 개 남았으니까 투구는 아니에요. 잘 된다 해서 이 새끼는 건들 놈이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건들면 안 돼요. 깔끔하게. 예. 요가의 마지막 손끝 동작을 예상하면서 누아르 장갑 바로 장갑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이거는. 예. <laughs> 아, 너무 대성공이고 good이고 very good이네. 흐름은 장갑이다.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 흐름이야.
도 없는데 오강 가야 될 거 아니야. 광. 어? 어? 아. 자, 이것은 복구 한번 하고 주겠다는 마인드. 아하, 조졌다. 돌 네 개! 광. 돌 세 개! 아! 아씨. 복구. 음. 돌 두 개! 아! 설마 복구되고 마지막 하나에 오강 복구? 설마 마지막 하나에 오강 되고 마무리? 오케이! 아, 조졌다, 조졌다. 아. 자, 누나 이거 뭐 재료가 좀 필요하겠네. 어, 일단 손은 띄워야 되니까. 보자, 돌이, 스톤이 돌이 있나? 아이고, 집 이쁘네. 재료 사야 돼, 은하로. 은하로 사야 돼, 은하로.
자, 거래소 의다로 사야 되네, 그럼. 자, 잠재력 가서 stones. 아, 창고, 창고 오른쪽 밑에 있다고? 오케이. 스톤, 아, 이거 모자란다, 이거는. 택도 없겠다. 아, 이거 있네. 어, 많이 있는데? 띠디딘 띠디딘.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아, 역시 익절을 했어야 했나? 익절하지 못한 자의. 아, 잠깐만요. 방어 스톤이잖아. 어, 방어구 없는데? 이거 칠천 개 쓸까? 아, 아까운데. 음, 어떡하지? 써버려, 써버려, 일단. 음. 어차피 한 방에 될 거니까 하나 만들게. 좋은 생각이다. 나 어차피 근데 방어구 다 해야 되니까. 해놔도 상관없겠네, 그지? 아, 어차피 방어구 저기 올려야 되니까. 투구하고 장갑하고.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본주의 결단. 아니야, 결제 안 해도 돼. 오늘 두 개, 두 개 익절해야지, 누나. 갑니다. 야, 누나 봐봐라, 이거 봐봐라. 육육육 봐봐라, 이거 세로라인 보이나? 봐봐라, 육육육 땅땅땅. Let's get it. 캐릭터 확대는 저기 컨트롤 누르고 휠. 쓰리, 투, 원, go, 액션. 어, 실패. 하, 개쫄리노. 뭐? 개쫄리노! 착착착착착착착착. 아씨. 복구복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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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개 같은 거 엄청 쫄리게 만드네. 쫄깃쫄깃하네. 아씨. 아, 씨발 몇 번 실패하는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오대 오다 오대 오다. 아, 인생 조졌다. 아홉 개. 광광 광광광. 아, 안돼. 으아. 자, 복구. 복구자. 아, 개새끼야! 이거 필요 없어. 그냥 줘, 강화. 아니, 뭐야 이게. 아이, 복구장애를 또 마지막 주냐 이거를. 아이. 아, 진짜. 자, 이제 일곱 개.
핫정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하트 정렬이의 버버 진격하라!
공격하라.
제군들이여! 바로 바로 미! 바로 바로 미! 광! 아.
아, 태초는 안 돼. 태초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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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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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오케이. 아, 사강 삼강이었어? 난 사라고 씨. 아, 이 손해인데 이득인데 손해 같은 느낌이지? 아, 씨. 발크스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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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핵이긴 핵 이득인데 투력이 떠... 아, 분명 이득인데 투력이 떨어져. <laughs> 어, 음. 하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라은스 하우스를 소개합니다. 두루두루두 두루두두두 찹찹찹찹찹찹찹. 헤이, 아이 꼬맹이. Hey, yo man, yo uh, girls, man 넓어 좋긴 해. 네 집이냐 임마? Hey, yo girls. 어, 페리오. Hey man. 충성도 아주 높고 man 그쪽 크다. Hey girls. 별튜브 소개했어, of course. Oh yes. 각성상점 십 퍼센트 광가자고? 각성상점, 아 요거 각성상점, 돌파상점, 은하상품, 방어구 빵, 빵빵빵, 빵빵빵. 오케이. 교환 가자. 둔 둔둔둔 둔둔둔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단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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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원 단돈 둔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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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돈 둔둔 단 단둔 어디 갔냐 정제소. 왼쪽에 있었나? 오케이, let's get it. 십 퍼센트로 사 강 가자. 사 강 올려놓고 발크스 하나 있는 걸, 어, 여섯 개밖에 안 돼, 씨. 개방해버렸죠? 강만 가도 가이덕! 자, 일단은, 자, 갑자기 소소해졌네요, 목표들이. 어. 자, 소서 not bad 완트에 가나윤! 아! 뭔가 조진 느낌이다.
아, 사강 가나 시부레! 가나 초콜릿! 아, 아, 씨, 투구할 걸 누가 장갑하라 그랬어? 아까 손끝 얘기하고 누구야? 보노 이 새끼. 아, 보노가 아까 장갑하라 그랬는데, 씨. 나 투구각이었는데. 아, 정열이었냐? 보노가 그런 것 같은데. 아, 또 일강 됐어. 와, 됐. 아, 이거 분명히. 아, 분명히. 아, 분명히 이득인데. 아, 씨. 아, 투력이 백이 떨어졌네? 아, 씨, 분명히 이득인데. 아하, 분명히 이득인데 이게 이렇게 떨어지나? 아, 음, 음. 어, 일단은, 아, 그 꿈을 향해서, 어, 어, 성공, 오케이? <laughs> 아, 성공이가!
그 꿈을 향해서 너의 움츠린 날개를 펼쳐봐.
<laughs> 굿, 굿, 베레, 가!
높이 날아서 아래 바라볼 땐 태양이 빛나잖아.
<laughs> 아, 대성공이네요. 예.
가드아웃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갓, 란 누나가 우리 또 백 점. 요가는 수빈 요가 참고해주세요.
투력 하락했다리리리리.
Yeah, drop the beat. Oh, oh, yeah. Boom, boom, boom. Yeah.
늘